예배는 누구에게 드려야 할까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예배는 무엇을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우리 담대한 믿음으로, 그죠? 용기를 가지는 우리 집사님이셨죠? 어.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그거 배우고 집에 가서도 용기 있게, 이렇게 또 어린이집에 가서도 용기 있게 오, 하자고 그랬죠?
네.
어, 한 주간 잘 보냈으리라 오, 믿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는 우리 따라해 볼까요?
네.
사마리아 성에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을 준 빌립.
큰 기쁨을 준 빌립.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그 말씀 중에 칠 절, 팔 절은 선생님 읽어줄게 들어보세요.
아멘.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아멘. 와, 누구예요?
와,
도준이에요?
도준이요, 도준이요.
찬이에요? 이 사람은 뭐, 이거 뭔지 알아요? 우리 도준이 아니래. 아니래. 아, 도준이 아니구나. 이 친구는 무슨 공을 갖고 있어요? 어, 발로 차는 축구공을 가지고 있어요.
축구공이요.
이 언니는 신발에 뭐 신고 있을까요? 스케이트.
스케이트요.
얼음. 오늘 밖에 눈이 오고 있죠?
네.
눈이 오면은 바닥이 어떻게 되죠? 눈 미끄러지는, 이거 미끄럼 타는 스케이트 신발이래요.
미끄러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옷을 벗고 있어요. 그죠? 이 친구는 뭐 하는 선수 같아요?
수영이요.
수영하는. 우리 여름에 여러분들 더우면 물에서 수영하죠? 그런 것처럼 수영하고, 저 친구는 공이 크다.
네.
그죠? 공이 큰 공을 가지고 튀겨서 바구니 같은 데 쭉 넣는 농구 선수네요. 우리나라에 월드컵도 있었고 올림픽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월드컵 또 올림픽 알아요? 잘 모르죠.
네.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열심히 이렇게 경기하면 우리가 어떻게 이겨라 이겨라 대한민국 이런 소리도 해 들어봤죠?
네.
이렇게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해주면 우리가 응원하는 그런 우리가 기쁨이 있었어요. 그래서 잘하면은 뭐 땄어요?
메달을 땄어요.
메달을 땄어요. 이 스케이트 선수 김연아 선수 아닐까?
와.
김연아 선수 같다, 그죠?
네.
금메달을 땄네요. 그러면 우리가 막 어떻게 박수 박수 쳐볼까요? 박수, 와!
와.
박수 치면 기뻐요, 안 기뻐요? 어, 우리나라 선수가 했지만 내가 한 건 아니지만 너무 기뻐요.
기뻐요.
그래가지고 막 대한민국 땅땅 따당 따당 땅 이러죠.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이 선수들이 어떻게 써? 기쁨을 줬어요. 도준이도 기쁘죠? 찬이도 기쁘죠? 기뻐요, 안 기뻐요?
아니요.
안 기뻐요? 기쁘죠? 오, 맞아요. 기뻐요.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기쁨을 주고 우리 이런 사람들처럼 성경에도 또 기쁨을 준 사람이 있대. 그런데 어떤 사람일까? 어떤 기쁨을 줬을까? 볼까요? 짜잔! 이분은 누굴까? 이 교회는 어딜까? 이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 따라해 볼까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교회.
시작! 예루살렘 교회. 이분은 이름이 빌립이라는 분이에요. 우리 지난번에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누가? 스데반 집사님이. 이번에는 또 예루살렘 교회의 빌립 집사님이 이렇게 예수님을 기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해주시나 볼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이 빌립 우리 제자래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에 이분들이 다 누구냐면 예루살렘의 성도들이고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리는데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교회를 못 모이게 하는 게 그 사람들의 임무예요. 그래서 교회 모이는 걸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우리 그러면 나가서 전도합시다. 누구를 위해서 전도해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전도할까요? 예수님을 위해서 전하는 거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영생을 얻게 하시는 이런 분이시에요. 이러면서 전도를 하러 다녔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자꾸 못 모이게 하니까요. 그렇지만 우리 사람들은 그래도 굴하지 않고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무슨 교회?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교회.
우리 여러분들은 무슨 교회 다녀요?
서광교회.
서광교회. 찬이 무슨 교회예요?
어, 서광교회. 서광교회 친구들도 이렇게 나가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처럼 이렇게 나가서 전도하는, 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빌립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같이 해주십니다. 이런 말씀을 나가서 막 선포하고 전하고 이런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얼마나 훌륭해. 그죠? 예수님을 전하죠. 예수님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우리 빌립 집사님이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아픈 다리가 아픈 사람은 다리가 낫게 해주시고 또 정신이 아픈 사람은 정신이 아픈 걸 낫게 해주시고 또 우리 예수님이 능력을 주셔가지고 마음이 아픈 사람은 또 마음을 고쳐주시고 이런 일을 많이 하니까 여기 예루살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좋아하죠. 기뻐할까 안 기뻐할까? 기뻐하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예루살렘 교회 빌립 집사님이 우리 이 모든 예루살렘 동네에 기쁨을 주는 빌립 집사님이었대요. 교회를 이렇게 없었지만 교회 이렇게 여러분들 교회 가면은 안 돼요 이런 사람 있었지만 더 우리 빌립 집사님은 나가서 전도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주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어? 예수님이라는 분이 계시대. 하나님의 아들이래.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데 이러면서 전하니까 어 나도 가봐야지. 그래서 나도 세례 받을래요. 나도 예수님 믿고 싶어요. 이러는 사람들이 많아졌대요. 어느 동네에? 예루살렘 동네에. 그래서 우리 빌립이 하는 말이 말을 듣기 위해서 여기 이 동네 저 동네에서 다 와가지고 듣고 예수님을 믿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 예수 믿으면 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기쁨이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요 사마리아 이 동네에 기쁨이 많은 동네로 이렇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도 기쁨이 되는 여러분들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마리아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기도받고 세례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대요. 이렇게 예쁜 도준이도 있고 찬이도 있는데 누구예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이죠. 우리가 어리지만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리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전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전해가지고 기쁨을 주는 영아부 친구들, 또 사강어린이집 친구들 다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어디서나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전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놀이터에 가서도 어린이집에 가서도 또 집에서도 또 할머니 집에 가서도 할머니 할머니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대요. 할머니 할머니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이러면 할머니가 기쁠까 안 기쁠까? 기뻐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기쁨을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도록 모든 친구들 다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어, 믿지 않는 우리 놀이터에 가서도 예수 믿으면 천국 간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데 이렇게 전하는 여러분들 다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도준이, 찬이, 어, 우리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제자라면 다 제자라면 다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제자들이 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많은 친구들하고 어때요? 어때요, 도준이? 기쁘죠? 전하니까 기뻐요, 슬퍼요?
기뻐요.
기뻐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 전하니까 너무 기뻐요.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 전하니까 너무 기뻐서 찬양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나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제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우리 기쁨을 주는 다 제자들이 될 거예요.
네.
아멘.
아멘.
어, 우리 모든 서강 어린이집 친구들 또 여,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다 예수님을 전하는 기쁜 어린이들 영아부가 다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다 빌립 선생님 같은 그런 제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두 손 모아서 우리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빌립 집사님처럼
빌립 집사님처럼 우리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큰 기쁨을 나누어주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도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큰 기쁨을 나누어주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눈도 많이 오고 코로나도 많아졌어요.
오늘은 눈도 많이 오고 코로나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도와주세요.
오늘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 선생님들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참석하지 못한 선생님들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준비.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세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